여러분, 중요한 이평선을 깔고 가야 상승이 이어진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자, 중요한 이평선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1분봉 상에서요, 60 기준선과 120 기준선을 얘기를 하는 건데, 어제 강력한 상승이 만들어졌던 솔라나의 차트를 보면 이 말이 무슨 얘기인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솔라나의 1분봉을 가지고 확인을 해드릴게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솔라나의 1분봉입니다. 솔라나의 1분봉을 놓고 보면 중요한 선이 딱 눈에 들어올 텐데요. 어떤 선이죠? 네, 바로 녹색 선입니다. 녹색 선은 제가 120 기준선을 색깔을 녹색으로 변경을 해놓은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가격이 이렇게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걸리죠? 그리고 또 한번 여기서 걸리죠? 또 한번 여기서 걸리죠? 그리고 급등! 그리고 또 여기서 한번 걸리죠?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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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중요한 이동평균선은 바로 120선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중요한 이평선인 장기 이평선인 60 기준선과 120 이평선을 놓고 이 코인이 어느 선을 깨뜨리지 않고 올라가느냐, 어느 선을 뚫지 못하고 내려가느냐를 놓고 매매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제가 솔라나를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했다 하면 어떻게 한다? 120 기준선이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홀딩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스윙 전략에 포함이 되겠죠. 이거는 1분봉만 되는 게 아니에요. 일봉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120 기준선과 60 기준선 잘 체크하면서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일 중요해. 체크. 오케이?